오늘은 꽤 늦게까지 주무셨네요. 하긴 어제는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죠. 아무리 생각해도 삼두구렁이는 너무 강했어. 이번에는 운이 좋아 이겼지만 다음에도 그런 요괴가 나타나면 장담하지 못하겠어. 자, 그렇다면 더 강한 요괴가 필요하고 강한 요괴들은 잘 숨기 때문에 더 성능이 좋은 요괴워치가 필요하니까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죠. 자, 시계방으로 가봅시다. 선명현 안경 시계방 요괴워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언덕마을의 선명현 안경 시계방으로 안경하고 시계랑 같이 취급하는 곳인가봐요. 네. 왜 안경이랑 시계는 네, 같은 가게에서 취급하는지 모르겠어. 그 막 작은 부품들 때문에 그런가요? 네. 아무튼 선명한이 아니라 선명현이에요. 네, 저 처음에 보고 좀 약간 헷갈렸는데 이곳입니다. 약간 구멍가게 느낌 나는데? 어서 오너라. 무슨 일로 왔느냐? 저희 시계 때문에. 시계 어디 한번 보자꾸나. 그건 요괴워치가 아니냐. 게다가 옆에 있는 요괴는 집사요괴 위스퍼입니다. 위스. 위스퍼가 보이시나요? 보이고 말고 사실은 이 하레비도 요괴란다. 뭐야, 요괴인데 사람들 눈에 왜 보이는 거야? 설마 요괴가 할아버지한테 빙의한 건가요? 지금 껍데기 인간이 조종받고 있는 건가? 그래서 요괴워치가 뭐 어쨌다고. 어라, 요괴워치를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모양이군. 할아버지 개눈깔인가요? 한쪽 눈이 없는 것 같네. 하레비가 시계를 강화해주지. 단 강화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하레비가 말하는 부품이 필요하단다. 부품은 모두 세 개, 톱니와 나사, 용수철을 가지고 오너라. 자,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부품을 수집을 해야겠네요. 자, 그냥 아저씨한테 말한다고 뚝딱 되는 게 아니구나. 네, 돈 같은 걸 내는 게 아니라 그냥 부품을 구해다 주면 되네요. 무료인가 봅니다. 자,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죠. 자, 이쪽에 오면, 자, 으시시한, 네, 폐가 같은 곳이 있는데 들어가 보죠. 자, 톱니가 이곳에 있다고 하네요. 자, 야생 요괴들이 여기서 들끓고 있다고 하는데, 야, 야생 요괴랑 야생이 아닌 길들여진 요괴는 또 뭐야? 위스퍼가 길들여진 거예요? 개념이 특이하네. 자, 아무튼 이 층으로 올라와서 네, 아이템 챙길 거 챙기시고 여기 틈새가 있는데 바로 빠지시면 됩니다. 안 떨어져 죽어요. 자, 낡은 팔찌랑 그 옆에 열어보면, 자, 오래된 대저택 열쇠를 입수했다. 자, 이 녀석이 필요한 거죠.
입구 쪽에 있던 문으로 가보자. 나가죠. 자, 이렇게 문을 열 수 있고요. 다시 왔던 곳으로 들어가서 자, 잠겼던 이곳을 열쇠로 열 수가 있네요. 하, 음, 에... 저기 요괴 말이야. 어쩐지 괴로워 보이지 않아? 이 요괴는 맥. 원래는 사람의 악몽을 먹고 삽니다만, 음, 에, 괴로워. 악몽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네요. 깨워줍시다. 저도 요새 악몽 되게 많이 꾸는데 오늘은 그 자동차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브레이크가 안 들어서 막 사고 났어요. 제가 꿈 해몽 이런 거 찾아보면은 항상 안 좋은 거야. 자, 맥과 그 무리가 나타났다. 자, 중요한 전투는 아니기 때문에 일 점 오 배속으로 빨리 감기 했어요. 요괴워치의 전투가 템포가 느린 건 아니, 아닙니다만은 제가 모니터링 해보니까 보기에는 그래도 한 일 점 이오 배속 정도로 좀 빨리 하는 게 좋겠더라. 그래도 포켓몬보다는 덜 지루하죠. 네. 포켓몬은 진짜 너무 템포가 느려서 기본적으로 전투를 빨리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무대꼬가 양쪽에 있는데 좌측에 있는 것부터 점사하죠. 자, 맥이 지금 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타라락 복수 좋고요. 졸음연기. 자, 코에서 바람이 불어나오고, 야, 애들 다 잔다, 자. 바꿔주겠습니다. 정화 좀 해주죠. 자, 이 맥이라는 친구가 뭐 딜을, 딜이 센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막 빙의하고 졸음 연기 같은, 네, 귀찮은 기술을 많이 사용하네요. 자, 피도 제법 있습니다. 그래도 타라락의 물리 공격만 믿고 가죠. 무사맨보다는 한 일 점 오 배 더 센 것 같아요. 공포의 찌르보기! 자, 무사맨의 필살기로 마무리 하지 않아도 미리 죽네요. 퓨휴. 괜찮아? 에, 에, 꿈이 아니었어? 아, 꿈이었구나. 깨워줘서 고마워. 맛있는 꿈을 별로 못 먹어서. 너 꽤나 군침 도는군. 나쁜 꿈은 내가 다 먹어줄게. 자, 나도 뭔가 제가 항상 악몽에 시달리고 있는데, 네, 그런 꿈을 먹어주는 요괴가 한 마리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너무 막 까무러칠 정도로 무서운 꿈들을 가끔 꿔요. 귀신은 뭐 다반사로 나오고. 자, 아무튼 맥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부품을 손에 넣었어요. 자, 이번에는 마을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숲을 지나 지나서 왼쪽으로 달려봅시다.
자, 이쪽에 또 아저씨가 있는데요. 헤이, 혹시 네가 옥잠이니? 시계 할아버지한테 다 들었어. 그걸 가지러 온 거지? 야, 이 아저씨 완전 히피족 같은데요? 자, 용수철 바로 받았네요, 이번에는. 자, 다른 부품, 네, 얻는 데는 딱히 뭐 위와 같이 막 요괴들하고 싸우고 이러지는 않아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가서 자전거점. 자, 시계 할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왔니? 나사를 가지러 온 거지. 자, 희귀한 나사래. 야, 나사가 희귀해봤자 얼마나 희귀하다고. 태극무늬가 그려져 있긴 하네요. 자, 초록색 보라, 초록색 보라색이 좀 특이하다. 자, 어느새 부품을 다 모았습니다. 어이구, 무사히 부품을 모아온 모양이군. 그럼 어디 바로 강화를 해볼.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사실은 온천에서 내 소중한 속옷을 잊어버렸지 뭐냐. 그게 없으면 시계를 개조할 수 없어. 미안하지만 좀 가져다 주지 않겠니? 야, 속에, 속옷이랑 시계를 개조하는 거랑 뭔 상관이냐? 자, 아무튼 네, 속옷을 가져다 줘야만 네, 시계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온천에 가려면 밤에도 움직여야 될 것 같네요. 자, 이 맥이 네, 어, 저로 변장해서 밤에 자는 척을 해주면 그때 제가 밖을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자세히 보면은 이빨이 너무 날카로워서 좀 무섭게 생겼어요. 같이 다니고 싶지 않은 요괴다. 짱이다. 하나도 안 졸려. 자, 잠 깨는 약 필요 없겠는데요. 자, 이로써 주인공이 야행성이 되었습니다. 잠을 안 자도 될 수 있는 몸이 됐죠? 예. 부모님께 들키기 전에 살짝 집을 빠져나갑시다. 맥 덕분에 밤에도 행동할 수 있게 되었다. 자, 온천에서 왜 할아버지의 속옷을 찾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몰래 나가봅시다. 뭐야, 엄마 아빠 왜 서로 다른 침대에서 자는 거죠? 자, 벌써부터 이렇게 침대를 각각 쓰게 되면 네, 한 십 년만 지나면 분명히 각방을 사용하게 될 텐데, 그럼 이혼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자, 아무튼 온천으로 가보죠. 근데 위스퍼, 잠깐만, 이상한 느낌 안 들어? 이, 일.
으악, 저건 뭐야? 도깨비가 쫓아온대. 요괴워치 이름값 하네요. 어, 기분 나쁜 소리야. 빨리 도망가고 싶다. 벗어나고 싶어. 자, 위쪽으로. 더 이상은 무리야. 잡히겠어. 포기하면 안 돼요. 뛰고 또 뛰어요. 어? 얘는 저번 시간에 삼두구렁이한테 절 구해주네. 지금은 그런 걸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옥잠, 너를 계속 지켜봐 왔어. 음, 문이 만들어졌다. 살고 싶으면 이 문으로 들어가 원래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어. 삼두구렁이와 맞설 때 날 도와준 게 너 맞지? 그때는 정말 고마웠어. 뭐야, 기억하고 있었어? 하지만 착각하지 마. 널 구한 건 단순한 변덕이었어. 다음에 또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마. 약간 츤데레 같은 느낌인데요, 그쵸? 네, 실제로는 도와주면서 겉으로는 뭐 이렇게 아닌 척. 문 안으로 들어가면 원래 시간으로 돌아옵니다. 자, 저 빨간 도깨비가 네, 어, 맵에서 막 걸어다니고 이럴 때 자주 나타나는 편인데요. 되게 기분 나빠요. 소리도 너무 커가지고 시끄럽고. 네, 모든 그 유저들이 아마 저 빨간 도깨비는 싫어하는 것 같아요. 도깨비의 시간이래요. 자, 도깨비는 과거에는 굉장히 무서운 뭐 귀신 중에 한 명이었는데 지금은 도깨비는 그냥 귀여운 네, 캐릭터로 변해버렸죠. 처녀 귀신을 따라올 만한 게 없어. 자, 온천으로 갑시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무슨 일이니? 이미 영업시간은 끝났어. 목욕을 하고 싶으면 내일 다시 오렴. 그게 아니고 잃어버린 물건을 찾으러 왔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카운터에 맡겨진 물건은 없어. 네가 물건을 찾을 때까지 기다릴 테니 직접 찾아보겠니? 고맙습니다. 자, 물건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위스퍼가 뭔가 느낀 모양이에요. 그만 느껴. 탕 쪽에서 강렬한 요력이 느껴집니다. 이건 틀림없이 나쁜 요괴의 기운. 가만히 둘 수는 없습니다. 가죠. 위스퍼는 착한 요괴고, 네, 탕 속에 있는 애는 나쁜 요괴요. 자, 안으로 들어가죠. 자, 뭘 믿고 이렇게 꼬마애를 탕 안으로 들여보내는지 모르겠네. 자, 여기 탕 안에서 보라색 기운이 넘실거리는데요. 자, 렌즈를 좀 비춰보죠. 뭔가 거대한 게 있는데?
빰. 온천 도니맨을 발견했다. 도니 도니 형도니? 허허, 온천은 최고야 도니 도니. 이게 요력의 정체? 보아하니 목욕 중인가 보네요. 상당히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 보이네요. 그렇다면 그냥 느긋하게 목욕이나 하게 두면 되지 않을까? 시끄럽구만. 아까부터 쫑알쫑알. 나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는 거냐 도니 도니? 저 요괴가 입고 있는 속옷은? 저건 틀림없이 시계 할아버지의 속옷입니다. 뭐야, 할아버지 속옷 사이즈 왜 저래? 설마 스판 재질인가요? 완전 늘어난 모양인데. 자, 어린아이라고 봐주지 않겠다. 저 속옷이 뭐라고 자꾸 되찾으려는지 모르겠네. 온천 도니맨이 나타났다. 자, 양손에는 바가지를 들고 있네요. 실제로 우리나라 목욕탕 가면 플라스틱이죠? 여기는 나무로 만들었네. 자, 일단 네거티브의 필살기. 아, 바가지 던진다. 네거티브 기운. 진짜 얼마 안 타네. 자, 저 바가지 있는 부분이 가드하는 부분인가봐. 자, 오! 야, 보노보노 빨피야 벌써. 자, 저기 배꼽 부분이 약점인가봐요. 일단 보노보노 회복부터 하고, 자, 맨맨배기. 좋았어. 자, 타라락의 필살기. 야야야, 딜 세다, 딜 세. 공포의 째려보기. 좋아, 완전 무장 해제됐다. 자, 타라락 좋아. 사십칠 딜. 딜 잘 나오죠? 야, 보노보노 너는 자힐을 해야지 뭐해. 꿀꿀 대공격. 야, 딜 장난 아니야. 보노보노 죽었어. 야, 보노보노 성격이 다정인데 왜 이렇게 힐을 안 해? 뻘짓만 하고 앉아있었네. 자, 그래도 힐러 귀염개가 남았습니다. 귀염개만 믿고 가죠. 자, 왕사슴벌레 안 꺼내려고 했는데 벨붕이라서 S급 요괴 파워를 보여줘. 대절단. 잘라! 야, 씨, 바가지로 막으니까 딜 얼마 안 들어간다. 그렇지, 배꼽을 때려. 아, 비누. 더러워. 비누 밟아 미끄러져서 행동을 할 수 없다.
자, 일단은 정화부터 하죠. 안돼! 야, 무사모도 죽었다. 야, 얘 되게 세네. 얕봤더니, 아, 애들 레벨업도 안하고 이랬더니, 야, 속수무책으로 벌써 두 마리가 뻗었는데 얕보면 안 되겠는데요? 자, 그래도 왕사슴벌레가 네, 탱커 역할을 어느 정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귀염개가 빨리 힐을 해줘야겠네요. 두근두근 하트! 그렇지. 야, 왕사슴벌레 자꾸 빙의 걸려가지고, 아, 저 비누 미치겠네. 자, 지금 벌써 두 마리 죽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정화시키려면. 어, 아프다, 아파. 자, 타라락 갑시다. 어, 아파. 공포의 째려보기. 상대의 속도를 늦춘다. 지금 이게 너프 기술까지 들어가는 건가요? 위에 설명이 안 뜨긴 하는데 보스한테는 안 통하나? 어, 야, 귀염개도 죽겠다, 야. 어, 다행히 회복한다. 제가 그 보노보노가 방어력이 높고 피가 좀 더 많아서 귀염개보다 네, 일 열에 놓고 쓰긴 하는데 의외로 힐을 잘 안 해. 그게 좀 불만이에요. 자, 타라락, 넌 돌멩이술 쓸 때가 아니지. 안 돼. 야, 딜이 너무 아프게 들어온다. 야, 애들 다 반피 이하야. 자, 머리, 머리. 가디하고 있는 곳 말고 이번엔 배꼽. 제가 처음에 점사할 곳을 안 집어줘가지고 전, 전투가 좀 힘들게 온 것 같아요. 너무 방심했었어. 그냥 알아서 자동 전투하면 이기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미끌미끌 비누. 비누로 밟아 미끄러져서 행동할 수 없다. 야, 그래도 거의 잡았다. 타라락이 예, 에이스 역할 해주네요. 이급 요괴임에도 불구하고. 좋았어. 잘했어, 타라락. 꿀꿀 대공격. 야, 네거티브 너 혼자 맞아. 오, 저거 무서워. 아까 저거 맞고 보노보노 그냥 즉사했죠? 됐어. 귀염개 넌 힐을 해야지. 자, 야, 타라락의 네, 복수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야, 안되겠다. 제가 밸런스 조정을 위해서 S급 요괴를 일부러 막, 네, 놔두고 그랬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제가 가진 좋은 애들 다 꺼내고 다음부터 열심히 싸워야겠습니다. 벌써 두 마리나 죽고 힘들었어요, 전투가.
난 그냥 따끈따끈하게 몸을 담그고 싶었던 것뿐인데 너무해 돈이. 그 몸이나 담그고 있지 왜. 노인의 속옷을 입수했다. 야, 저건 속옷이 아니라 그냥 천쪼가리 아니야? 줄에다가 천쪼가리 다른 건데. 야, 저거 뭐, 네, 그냥 옆에서 보면은 다 덜렁덜렁거리고, 네, 이게 안 잡아줄 것 같은데? <laughs> 야, 속옷이 너무 늘어난 거 아닐까요? 저 큰 돼지가 입고 있었는데 할아버지가, 네, 다시 착용이 될까 모르겠네. 오, 그건 의심할 여지도 없이 내 소중한 속옷이로구나. 정말 잘 해주었어. 덕분에 일할 의욕이 샘솟는구나. 이 할애비에게 다오. 사실은 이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한테 빙의된 요괴도 굉장히 막 덩치 큰 거 아니에요? 좋아, 요괴워치를 개조할 테니 잠시만 기다리렴. 그 요괴가 입었다는 사실은 말하지 않는 게 좋겠어. 이게 바로 모르는 게 약이라는 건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좋아, 다 됐다. 이제 더 강한 요괴를 발견할 수 있게 될 게야. 하지만 저는 이미 S급 요괴가 두 개가 있죠. 동전으로 뽑아서. 애초부터 게임 초반에 그렇게 그 스페셜 동전 뽑기 이런 게 없었으면은 저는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요괴워치가 D랭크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됐네요. 자, 다섯 번째 시간 이렇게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배불러. 이제 못 먹겠어.